Yeah. Pardon me and my tone. You can't step to my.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주말 하루 시작하셨나요? 주말은 역시 가족들과 나들이를 가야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을 텐데요. 아마도 자녀가 있는 아빠들이라면 주말 나들이 계획은 필수일 겁니다. 그런 아빠들에게 주말 레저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미니밴 차량일 텐데요. 국내에서는 이미 카니발의 독주체제에서 스타리아와 시에나 하이브리드가 도전장을 내밀고 치열하게 경쟁 중이기도 하죠. 사실 스타리아는 현대차의 최신 패밀리룩 스타일과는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스타렉스에서 변모하다 보니 기본 틀 자체의 느낌이 다른 것인데요. 현대의 최신 패밀리룩 스타일을 반영한 미니밴이 공개가 되었죠. 이미 도도튜브가 한 차례 정도 다뤘던 쿠스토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전면의 인상은 신형 투싼의 전면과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북미형 산타크루즈도 그랬고 이번 쿠스토 역시 현대차의 최신 패밀리룩 디자인을 따르고 있는데요. 그러고 보니 국내보다는 해외 판매 전용 차량들에서 오히려 패밀리룩을 더 고수하는 느낌이 드네요. 국내는 스타리아와 같이 전혀 새로운 느낌이니 다르게 말이죠. 전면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마치 물고기 비늘 모양과도 같은 격자 패턴의 모습을, 헤드램프는 포드 익스플로러가 연상되기도 하는 모습을 띠고 하나로 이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스타리아의 포지셔닝 램프가 연상되는 것처럼 헤드램프와 그릴 위쪽에 일직선의 크롬 라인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요즘 현대차의 신차들에서처럼 현대 엠블럼 역시 그릴 중앙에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측면부의 모습은 마치 산타페를 늘려놓은 듯한 모습이 들죠. 그래서 그런지 휠베이스도 상당히 길어 보입니다. 이번에 쿠스토가 중국 현지에서 공개되면서 나온 제원을 살펴보면 전장은 4950mm, 전폭은 1850mm, 전고는 1734mm, 휠베이스는 3055mm입니다. 카니발과 비교해보면 전장은 205mm로 짧긴 합니다. 하지만 휠베이스는 35mm 정도만 작을 정도로 휠베이스가 상당히 긴 편에 속하죠. 4980mm의 전장을 가진 팰리세이드 휠베이스가 2900mm인 것을 감안한다면 작은 전장에도 훨씬 더 긴 휠베이스를 가진 것인데요. 이 사진 속의 쿠스토는 기본 모델로 휠 아치가 블랙의 cladding으로 마감되어 있죠. 하지만 상위 trim에서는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처럼 바디 one-tone cladding이 적용되어 차량을 더욱더 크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마치 이런 느낌처럼 말이죠. 그만큼 실내 공간에서도 장점을 충분히 갖춘 미니밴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실 쿠스토는 중국 전용 6, 7인승 미니밴 모델로 나온 것입니다. 측면 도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슬라이딩 도어를 채택한 전형적인 미니밴의 모습이기도 하죠. 앞선 쿠스토의 제원에서 느낀 장점인 긴 휠베이스 덕분에 쿠스토는 2열 독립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기도 합니다. 그럼 당연히 7인승의 경우는 2, 2, 3의 시트 배열이겠죠.
후면부의 모습은 현대차의 느낌을 전혀 찾아보기는 힘든데요. 디귿자 모양의 tail lamp 모습에 상단 중앙을 일직선으로 연결하여 wide하고 안정감 있는 후면 모습을 완성하였습니다. 중국형 산타페에서 그 모티브를 얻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아래 현대 영문자 레터링을 넣은 것도 색다르네요. 방향지시등은 국내 카니발처럼 범퍼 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죠. 후면부만 놓고 본다면 미니밴보다는 SUV에 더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스타일 옵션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쿠스토 trim에 따라 휠의 디자인이 두 가지 타입인 듯 합니다. 왼쪽이 기본 entry trim의 17인치 휠이고 오른쪽이 상위 trim의 18인치 휠 같아 보이죠. 앞선 사진에서도 보면 휠 아치가 블랙 cladding 된 것처럼 휠도 기본 휠이 장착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상위 trim의 body one-tone cladding 된 모습과 상위 휠의 모습입니다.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 역시 상위 trim에서는 크롬 front grille이 적용이 되고 dual sunroof도 적용되어져 있는 게 확인되어지네요. 그리고 앞서 본 rear의 모습에서 이 부분이 블랙으로 마감되면서 상위 trim에서는 tail lamp가 디귿자 모양이 아닌 그냥 두꺼운 일자형의 tail lamp 모습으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의 모습인데요. 투싼 풀체인지가 많이 떠오르시죠? 세로형의 대형 디스플레이와 floating 타입의 클러스터, 그리고 버튼식 전자변속기 등 현대차의 최신 인테리어 디자인이 그대로 입혀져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것은 steering wheel이 D컷 모양인데요. 미니밴의 D컷 steering wheel은 생소하긴 하네요. 나름 쿠스토의 퍼포먼스적인 느낌을 표현하려 한 것 같기도 합니다. 동승석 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 센터 터널의 가로바가 운전자만의 독립적인 공간을 지켜주고 운전자 중심의 인테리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2열 air vent의 모습인데요. 세로형의 송풍구 모습이죠. 통풍 열선 시트 버튼과 USB 충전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특이한 것은 여기에 이 표시는 분명 스마트폰 무선 충전 표시 등의 표시죠. 1열 쪽 center fascia 아래에서 많이 봤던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2열 탑승객을 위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적용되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괜찮은데요. 이런 거는 국내 차량에 먼저 좀 적용을 해주지 아쉬운 부분이네요. 2열 air vent 공조기 디스플레이는 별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쿠스토의 powertrain은 1.5리터 터보 가솔린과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니밴에도 가솔린 차량을 잘 만들어내면서 그런데 왜 스타리아에는 가솔린 엔진을 안 적용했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국내 스타리아에도 가솔린 엔진 소식도 조속한 시일 내에 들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 쿠스토는 정말 중국 전용으로만 출시되는 것일까요? 국내 출시는 어려운 것인지 궁금해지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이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텔룰라이드와 산타크루즈의 경우는 국내 출시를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지만 쿠스토는 그런 경우의 수는 확실히 적어 보입니다.
국내에 이미 스타리아를 새롭게 출시해서 카니발과 경쟁 구도를 잡고 있는 시점에 굳이 쿠스토까지 가세해 3파전을 만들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쿠스토까지 비교해 볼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현대차 입장에서는 효율적이지 못하기에 거의 힘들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내에도 하나쯤 있었으면 좋았을 카니발 동생이 될 뻔한 미니밴 쿠스토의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got an appetite, let's bake ourselves a treat. What you've been mixing, serve it up the way you please. I love the way you shake, you stir, you heat, you squeeze. So thick. Push up and butter me.
So whoop that, push that, shake that, smack that, mix that, cook that, marinate that. We don't need a recipe.
Whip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that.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 Whip that cream, whip that. Preheat this oven up like 5,000 degrees. It's almost ready, we've been craving this all week. Baby, you want it, I got it. I'm hooked on you like phonics. Gotta be honest, you're on it. And this ain't no time to be modest.